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늘, 오늘은 제가 어제, 어제 못쓰게 해뒀습니다. 제가 마인크래프트에 딱 봐도 옛날에밖에 없었던 어떤 village죠? 여긴 열어지지 않고 여기 구멍이 뚫려있는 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엔 마을에 있는 게 조금 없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엄마, 나 이거 먹을래요. 엄마 어떻게 뜯어요?
또 이렇게 보신다면 참 좋습니다.
음, 맛있겠네요. 이거 컵이 있어요?
먼저 이 나무로 만들어진 집은 아이템, 아이템 집같이 모루, 돌 전단기, 화로가 있습니다. 조합상자 삼 탄에 있었던, 조합상자 삼 탄에 있었던 어떤 걸로 만들어진 새로운 돌 전단기가 드디어 출시했습니다. 돌 전단기는 이번 하나도 없었던 어떤 도구인데요.
뛰어봐요. 원, 원, 야야야야, 저기 나
이거는 옛날에 요즘, 요즘에 새로 나온 것 같이,
나가요. 탱글 선생님 안녕하세요.
새로 나온 것 같이 생긴 아주, 아주 특이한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음,
어, 가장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모루는, 모루는 엄청 옛날에밖에 없었, 옛날에밖, 모루는 옛날에밖에 없었던, 옛날 레고에밖에 없었던 똥 레고입니다. 요즘은 많이 출시가 되긴 했지만 훈련장에 리뷰할 때, 네, 훈련장에 있었던 모루가 있었는데 이 모루는 훈련장에, 훈련장에 많이 들어있으며 자주자주, 자주자주 이름을 바꿀 때 씁니다.
엄마 근데 이거 오빠 끝나면 이거 더 먹을게.
음. 하루는 여러, 여러 제품에서, 하루는 여러 제품에서, 여러, 여러 제품이 있는데요. 하루는 훈련장에도 있고, 묘, 어디, 어디서나 있는 아주,
이거
왜 이, 옛날에 요집도 올리고 했을 때 이게 하루 나왔고 언제까지 하루만 나오는 거예요?
음,
맞죠? 하루는 계속 나오니까 아 진짜 레고는 하루가 하루가 꼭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산초나 이런 건 바닷속에 바닷속에 하루를 못 만드니까 하루를 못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요 바, 밖에 땅이 있는 하우스에 버섯집에는 안 들어있었는데 그래도 하루는 많이 많은 제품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좋아서 선택했는데 얼, 얼마나 들어있는 거야?
아, 껍질 마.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바로 발사기가 있는 집인데 발사기도 많, 많은 신제품에 없는 겁니다.
따가 음.
발사기는 이렇게 생긴 이쪽에밖에 없는 이쪽에밖에 없는 부품인데요. 돌 전단기와 이 발사기는 이 제품밖에 없는 아주 신기한, 예, 특이하게 생긴
나 이거
특이하게 생긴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조합대. 이 조합대는 버섯집에 들어있고 여우집에 들어있고 이쪽에 들어있고 훈련장에 들어있고 우리 집 레고엔 다 있는 건 아니겠지만 아, 너무 무슨 아니 크립 용암 크리퍼에도 있고 어디 언제까지 이게 나오는 거예요. 참. 그리고 그리고 이제 집 속에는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밭 알록달록한 알록달록하고 엄청 예쁘죠? 이건 이건 마인크래프트에 꼭 마을에 없는 없, 없, 없으면 안 되는 것 바로 밭입니다. 이게 먼저 씨앗 두 개가 있어요. 한쪽에 씨앗, 한쪽에 씨앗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렇게 감, 감자가 자랐습니다.
그리고 여기엔 이렇게 밀, 초록색 밀, 밀 두 개와 노란색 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초록색 밀은 다 초록색인데 노란색 밀이 요 맛 중에서 제일 예쁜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무가 정말 조그맣고 귀여운 건데 이 씨앗은 조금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진짜 잘 만든 맛입니다. 여기엔 물까지 있고 여기 돌계단 같이 이렇게 표현도 해놨고 여기엔 대장간엔
봤어? 그냥 바꾸는 거였어.
작은 마을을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헤이,
블럭이 요만해요. 여기엔 이렇게 용암이, 용암이 있는 데가 있고 하늘은 불편했어요.
오 분, 분이 어,
그래도 저는 굉장히 멋있죠? 이 밑엔 이렇게 휘어져 있고요. 여기 지붕은 굉장히 멋지고 뭐 다른 소개, 소개할 게가 있는데 바로, 바로 이런 집입니다.
그래, 가자.
여기, 여기 집을 열면 여기는 가냐고차라고 하는데 요 지붕을 열어서 보거나 나 아니면 뒤집어서 볼 수 있는데 여긴 침대 하나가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아, 그런데 조금 좀 불안한 것 같은데 이쪽에 주민들이 막 와서 계속 잠만 자는 거 아니에요? 정말 불안한 집인 것 같아요. 불안한 마을과 와 주민이 꽉 찬 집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나 다음,
다음 주에 더, 더 만나요. 우리, 우리 점심 식사하니까요.
다음, 다음 달, 달 삼월에, 삼월에 만나요. 안녕!
안녕! 다음에 식사 준비하겠어요.
음.